지출분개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일단 그 전에 거래의 유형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표는 사실 이 표만 다 이해하면은 사실 재무회계, 재무결산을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해했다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만큼 이제 어려운 표인데요. 우리는 일단 개요만 잠깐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래가 있습니다. 거래. 거래가 있는데 어떻게 나눠지냐면 예산거래랑 예산외거래가 나눠져요. 자, 예산거래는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거래입니다. 쉽게 말하면. 예산외거래는 돈이 왔다 갔다 하지 않아요. 근데도 거래예요. 예, 차이가 있습니다. 돈이 왔다 갔다 하느냐, 그렇지 않느냐. 자, 예산거래를 보면은 다시 수입거래랑 지출거래로 나눠져요. 수입거래는 돈이 들어오는 거래입니다. 지출거래는 돈이 나가는 거래예요. 그래서 수입거래를 우리는 어, 재무결산 작업할 때 세입회계 처리라는 걸 해가지고 이 작업을 해주고요. 지출거래는 여러분이 평소에 하시는 분개 승인을 하면서 종료가 되게 됩니다. 자, 설명한 김에 예산외거래도 잠깐 더 설명드리면, 예산외거래는 자산 관련한 거래가 있어요. 그리고 또 결산 보정하는 거래가 있습니다. 자산 관련한 거래는 자산 변동 회계 처리라는 게 있고 건설 중인 자산 회계 처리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결산 보정 거래는 결산 보정 분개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어, 너무 어렵습니다. 그런데 일단 지금 살펴봐야 될 거는 뭐냐? 아, 다양한 거래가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평소 하시는 분개 승인은 여기에 해당된다 라는 거고요. 자, 그럼 이 네 가지 유형이라고 우리가 봤을 때 이 네 가지 유형은 뭐 어떤 유형이든지 간에 다 이 유형이 합쳐져 가지고 재무제표를 만들게 되고요. 당연히 여러분들께서 평소에 하시는 분개 승인은 재무제표에 큰 영향을 주게 되는 거고요. 이 네 가지의 차이를 잠깐 보면은, 자, 분개 승인은 기중에 하는 겁니다. 평소에 한다는 얘기예요. 나머지는요. 나머지는 평소에 하는 게 아니라 결산 볼 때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이 분개 승인과 나머지 세 가지의 또 하나의 큰 차이는, 분개 승인은 건수가 어마어마해요. 한 십만 건씩 돼요, 일 년에. 그런데 나머지 애들은 건수는 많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양적으로 분개 승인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이구나. 우리 평소에도 하루에 막 백 개, 이백 개, 삼백 개씩 하시잖아요. 예, 많은 것이다 라는 것이고요. 넘어가면, 자, 우리가 평소에 분개 승인을 계속 하는데 지금 아까 네 가지 유형 중에 우리가 그 분개 승인 쪽만 지금 다시 보는 거예요. 그런데 평소에 하루에도 몇백 건씩 하는 분개가 자세히 살펴보면 그 분개는 두 가지 유형 중에 하나로 나누어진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뭐냐? 자산 아니면 비용이다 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께서 수많은 분개가 올라오는데 그 분개는 다 자산 아니면 비용이에요. 그랬을 때 자산은 자산으로 처리해야 되고요. 비용이 맞다면 비용으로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산일 경우 자산으로 처리했을 때 어떤 식의 결과가 나오냐면 자산으로 분개를 하니까 자산으로 잡혀요. 어디 잡혀요? 재정 상태표에 잡힙니다. 재정 운영표에는요, 아무것도 기록되지 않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자산이 십억 증가하고 비용은 없으니까 재정 상태가 좋은 걸로 표시가 되고요. 만약에 비용으로 처리를 하게 되면요. 그러면 비용으로 분개를 하고 재정 상태표엔 잡히는 게 없어요. 재정 운영표에 십억 들어갑니다. 즉 자산은 증가한 게 없고 비용만 십억 생겼다. 어? 재정이 좀 나빠지는 어떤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일부러 이렇게 바꿔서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자산이면 자산, 비용이면 비용으로 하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원래가 비용이에요. 원래가 케이스 투로 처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뭐 실수든 아니면 고의적이든 케이스 원으로 잘못 처리했어요. 비용인데 자산으로 잘못 처리했습니다. 즉 나쁘면 나쁘다고 해야 되는데 나쁜 걸 지금 좋다고 했잖아요. 이거가 한마디로 말하면 이거를 분식회계라고 하는 거예요. 그 반대의 경우는 원래 자산으로 처리해야 될 거를 비용으로 처리했다고 하면 그거는 역분식이 되겠죠. 예. 아무튼 우리는 평소에 분식회계든 역분식회계든 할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분개 승인하실 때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자산이면 자산으로 잘 승인하는 거, 비용이면 비용으로 잘 승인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산 중에 어느 자산이냐, 이거는 조금 덜 중요한 문제예요. 비용인데 어떤 비용으로 했느냐, 이건 조금 덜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구분을 잘 하셔야 자치단체의 손익, 즉 성과가 왜곡되지 않게 되기 때문에 요, 어, 분개 승인하실 때 가장 주의를 기울이셔야 될 사항은 자산과 비용을 잘 구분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평소에 하시는 지출 분개, 그 중에 자산과 비용으로 분개하실 때 주의하셔서 이 구분을 정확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야지만 재무제표가 왜곡되지 않는다라는 점을 설명드렸습니다.